제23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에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빛이 있으라. 사랑하는 우리 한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은혜 그 지혜로 복된 날, 또 풍성한 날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두 장 남았습니다. 23장, 24장 두 장 다 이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기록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유언과 같은 장이 바로 23장, 24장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제 주요 인물들이 죽음을 앞에 두고 유언처럼 마지막 설교를 하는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모세이죠. 그러니까 모세의 이 신명기는 모세의 유언이다. 모든 것이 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다윗도 사무엘하 또 23, 24, 22, 23이 다 이 다윗의 또 유언과 같죠. 그러니까 오늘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두 장 23장, 24장은 바로 이 여호수아의 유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죽기 전 사람들은 어떤 말을 남길까? 여러분 같으면 이제 곧 하나님의 부르심이 임박했을 때 나는 내 가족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내 주변 지인들에게 어떤 말을 남길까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이렇게 나름 나름 정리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하면서 가장 중요하다, 이것은 꼭 지켜라, 이것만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남길 만한 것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를 반드시 지키라고 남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막 열심히 수고하면서 평생을 살아왔어도 이 큰 집을 잘 지켜라, 내가 쌓은 이 명성을 지켜라. 여러분, 그런 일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지킨다고 지켜지는 것들이 별로 없어요. 부나 뭐 재산이나 명예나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남길 수 있는 말은 몇 마디 없죠. 사랑하라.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가족을 사랑하라. 이웃을 존대하라. 이런 거 이외에는 정말로 중요하고 그렇게 남길 만한 말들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정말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고 급한 일들 처리하느라고 달려온 그 인생, 그 인생 앞에 우리는 후회가 쌓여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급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 그것이 이제 바로 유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가 그거를 지금 이 두 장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3장, 24장이 다 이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 유언과 같은데 23장은 지도자들에게, 그리고 24장은 또 모든 백성들에게 이렇게 대상을 다르게 해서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는 이 이야기는 땅 분배가 시작되는 13장부터 이미 언급이 되었었죠. 그 이후에 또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땅 분배가 다 끝났고, 그리고 이제 어제 나눴던 말씀 요단 동편 지파까지도 다 그들에게도 그들 땅으로 돌려보내고, 그러고도 또 이제 얼마의 시간이 흐른 거죠. 그러니까 이때를 정복전쟁이 시작된 지 25년 그리고 30년 가까운 세월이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헤브론을 달라고 했던 갈렙의 나이를 염두에 두고 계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지도자들을 부르는 거죠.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 그러니까 어떤 한 공동체의 지도자가 바르게 서면 그 공동체에 복이 옵니다. 그 지도자가 바르게 서지 못하면 모든 피해를 공동체가 다 함께 갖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가정이나 교회나 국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이 말씀 위에 잘 서야 되고, 교회에서는 목사와 또 모든 중직자들이 말씀에 잘 붙어 있어야 되고, 국가도 마찬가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이 여호수아가 먼저 이들을 불러서 지금 유언과 같은 부탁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호수아는 이들을 불러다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9절도 한번 같이 볼게요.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여호수아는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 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지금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가나안의 강력한 나라들을 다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곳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쫓아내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위하여 싸우시고 하나님 너를 위하여 쫓아내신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여리고, 그죠? 요단강을 건넌 일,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일, 아간의 범죄를 씻고 그리고 아이성을 이긴 일, 그리고 기브온에 속았지만 군사를 이끌고 달려나가는 그 여호수아와 용사와 군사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우박을 쏟아내시면서 직접 그들을 대적하신 일, 그리고 가나안 남부, 가나안 북부 다 정복하게 하신 일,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너희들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친히 이스라엘 위해서 싸우시고 그들을 쫓아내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셨다. 너에게 기업을 얻게 하셨다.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어떻게? 왜? 그 모든 이유와 결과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지금 이 여호수아가 증언하는 거죠. 그리고 5절에도 앞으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라. 남아있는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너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확신, 이런 신뢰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을 위하여 싸우시고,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하나님의 기업을 주시고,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하나님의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그런 고백이 있고 그런 증언이 있고 그런 간증이 있는 삶, 그 삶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함께 살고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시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다음 이야기하는 거죠. 이러이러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그러한 하나님과 어떻게 끝까지 함께 동행하며 살 것이냐. 우리가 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 1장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했던 그 말, 그 말을 지금 이 지도자들에게 여호수아가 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도 오늘도 계속 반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 이런 것들이 계속 계속 지금 전달되고 흘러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가 가정에서 아버지가 엄마가 가정에서 아니 뭐죠? 교회에서 중직자가 목회자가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계속 가르치고 전하는 일입니다. 여호수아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지켜 행하라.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 삶에 그 심중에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라. 말씀을 떠나지 말아라. 이렇게 권하고 있는 거죠. 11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기서 스스로 조심하여 이런 원어의 이런 어떤 직역적인 해석은 뭐냐면 너희 영혼을 위해서입니다. 너희 영혼을 위해서 힘을 다해 조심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조심하라 이런 것이 뭐 하나님을 위해서 뭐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먼저 우리 내 자신, 내 자신의 삶, 내 자신의 영혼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이어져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어요. 말씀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록하고 이런 일들이 교회를 위해서 뭐 목사님이 하라고 하니까 이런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을 위해서입니다. 내 영혼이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그래서 흘려보내는 자로서의 살기 위한 가장 첫 번째 몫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 바랍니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여호수아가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하고 그렇지 못할 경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거죠. 다른 민족과 왕래하고 그들과 혼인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잘 기억하라. 그렇죠? 누군가와 우리가 어울리면 그 어떤 언어, 삶의 방식 이런 것들, 가치관들 이런 것들을 어때요? 배우게 돼요. 제가 중학교 때 배운 한자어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게 있는데 사자성어 근주자적, 근묵자흑. 빨간 것과 함께하면 붉게 되고 검은 것과 함께 되면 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가 어제도 친근히 하다, 무엇을 붙쫓아가느냐, 가장 똑같은 이야기예요. 내가 어느 것을 함께하고 어느 것을 따르고 있느냐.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안에 본성적인 죄성, 하나님을 거역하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내 고집대로 살고자 하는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주 육신과 합한 것을 따라갈 가능성이 훨씬 많은 거죠. 세상의 문화, 안 좋은 삶의 방식에 흡수되고 그것을 쫓아가기가 훨씬 쉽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조심하여 내 영혼을 위해서 힘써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지금 여호수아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과 어울리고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면 그 일이 마치 나를 자유케 하고 나를 무언가 괜찮은 것처럼 보여지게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붙들고 붙쫓아야 될 것들을 놓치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올무가 되고 덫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눈에 가시가 된다. 결국은 그것을 우리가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착각하고 왜곡하게 해서 정말 누려야 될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우리에게 올무와 덫이 된다. 그래서 포기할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데 포기할 것들을 포기 못함으로 인하여서 정말 붙쫓아야 될 하나님 그걸 놓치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괴로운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지금까지 선한 말씀이 다 우리에게 응한 것처럼 이것을 따르지 않을 때 하나님의 불길한 말씀도 우리에게 다 응하게 될 것이다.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에게 임한 것 같이 이 땅을 맹세하여 너에게 주리라고 약속한 땅, 너희가 밟는 땅을 다 너에게 주었다. 그 말씀이 지금 다 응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다 쫓아낼 것이다. 아무도 너희를 대적하지 못할 것이다. 다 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선한 말씀이 다 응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에게 임하게 하사. 언제 불길한 말씀이 임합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가까이 하지 않을 때, 그리고 이웃 다른 민족과 왕래하고 혼인하고 그들의 문화에 흡수되고 그들의 삶의 방식을 따를 때, 그렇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를 멸절하지 하게 하실 것이라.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미치리니 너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응한 모든 선한 말씀을 여전히 누리고 나만 복된 것이 아니라 이웃들에게까지 복된 삶을 살게 하는 것은 스스로 조심하여 여호와를 붙드는 것. 그럴 때 이게 계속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누렸다고 평생 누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나는 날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걸음을 멈출 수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에 있었던 복과 저주의 말, 오늘 여호수아에선 이렇게 말하죠. 선한 말과 불길한 말 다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거죠. 복의 길을 따라가고 선한 말씀에 응하는 길을 따라가야 되죠. 그런데 보이는 것만 보아서는 우리가 선한 길인지 불길한 길인지 복의 길인지 저주의 길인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마치 롯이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아름다운 땅인 줄 알고 에덴 동산과 같은 땅인 줄 알고 소돔과 고모라를 택했으나 그 문화에 먹혀들고 그 뭐죠? 거짓된 우상숭배에 먹혀든 삶으로 망하는 길을 간 것처럼 우리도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보아서는 우리가 분별할 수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묻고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스스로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권면의 말씀이 오늘 이 새벽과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한 장 안에서 나에게 깨닫게 하신 그 말씀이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될 원칙임을 기억하고 그 삶으로 오늘 세상을 이기는 넉넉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묵상 질문을 빼먹었네요. 첫 번째, 오늘 나에게 주신 한 구절 은혜의 말씀 기록하고 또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스스로 삼가 조심하는 삶을 지금 내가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나의 안일한 선택으로 올무와 덫이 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그것을 어떻게 직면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깨달은 말씀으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말씀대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길을 분별하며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